안녕하세요, 장이장이요.
안녕하세요, 이상민입니다.
자, 오늘 날도 우중충하니까 이게 일이 잘 안 되네. 집 고치는 거 약간 물리고 이거 하나 사갖고 와서 누님 이거나 구워주시오 해서 막걸리 한 잔을 먹으러 왔시오. 누님, 여기 누구 있어?
옷을
점검 나왔어 지금 부대에서.
부대에서 점금 나와?
어.
네, 부대에서 왔습니다.
저 같은 거 지금 옷을 다 똑같이 입고 왔네.
<laughs> 김장은 그때 내가 가서 해줬는데 모자랐나 또
아니 뭐
아, 또 해야지.
해요?
갖고 왔은 게 아까운 게 또 해야지.
또 해요?
누가 줬은 게.
이야,
그
뭐,
그나저나 연어 갖고 좀 막걸리 한 잔 먹으러 왔시오.
그 뭐이디야?
열어보면 알아요. 연음, 연음 가지고
아, 꼬모 맛있어 이거.
맛있죠?
응.
내가 우리는 맛있는 건 잘 알아요. 빨리 구워줘요.
아, 나 먹으라 했죠.
말, 말을 꼭 말을 까고 있게 말.
아니 이거 간 제대로 친 거요?
아이고, 제대로 쳤지.
간 제대로 친 거요. 배추는 좋네. 맛있는 배추네.
그렇게 안 만나면
안 맞으면 싱거 그때 배추가.
두 마리 한꺼번에 안 올리고요?
아니요 아니요, 하나씩 올려줘요. 한꺼번에 두 마리를 다 먹나? 아, 김나네 고구마. 야,
먹어봐, 맛있어. 요런 감자 없어 요새 여기는.
이런 감자가 없어?
맨, 음, 맨 재래식이야. 이게 옛날 호박 감자예요.
야, 너무 뜨겁네. 뜨겁게 갖고 뭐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?
아이,
너도 항아리 싸 먹으면 되지.
아유,
맛있지? 여기 진짜 호박 감자예요. 요새 감자는 재래식이라 맛도 없어.
고구마라 그려.
그 나는 꼭 그냥 감자라고 그래. 그냥 하지 감자도 감자.
감자는 감자는 여름에 먹는 게 감자고.
그게 근데 나는 꼭 감자라고 하네.
아니 여기 사람들은 고구마도 감자, 감자도 감자 다 그래요. 감자라고 그래요.
그래요?
고구마도 감자, 감자도 감자.
응.
아, 어떤 땐 또 나보고도 감자라고 그래.
이발로 뭐 요새 바다로 갈라고 그러네.
어? 아유, 싱싱해서 그렇지.
욕 봐요. 가지방 시험치고.
응. 참, 옛날에 우리 이 연탄 이 난로에다가 별거 다 구워 먹었어. 고등어 한 손 사다가 하나씩 딱 구워가지고.
옛날에 방에
그 뒤집을 때 지랄하겠네. 한쪽이 뱉자.
위에 키우던 방에다가 이제 그 철거를 안 하고 사다리에다가 실검을 해놨잖아요. 그리고 이제 고추를 또 거기다 말렸어. 그때 화덕을
다 실검이라, 옛날엔 실검이라고 있어.
화덕을 네 개 갖다 놓고 연장 두 장 갖고 거기다 고추를 말렸어. 지금은 막 건조기 있고 태양초로 말리고 그러잖아요.
<laughs> 맞아. <laughs>
옛날에는 그 방 위에 키우던 방에다 그렇게 했어.
응, 건조장에다 연탄불 피고 말렸어.
갖고 네 개 화덕 네 개 이렇게 갖고 펴가지고 거기 이제 고추 건조만.
그래요.
그러잖아, 누님 큰일 났어.
야.
여기저기 가도 누님이 더 옛날로 돌아간다네. 이십 대로. 야. 아니 산삼 효력 좀 효력이 나요?
아, 산삼 먹고 밥, 밥도 맛있고 그런 것 같아요.
야.
밥도 맛있고, 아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몰라, 생각이 그런가 모른데.
아니 누님, 나 문 열고 처음에 들어올 때는 누님도 돈 좀 벌더니 얼굴에다 바람 넣는 거면 난 그렇게 생각했어.
아이, 씨부가고 앉았네, 족 같은 거. <laughs>
아니 그러면 산삼 드시고 밥을 갖다가
아니 길을 들었네 이제.
뭐지 이리 들어. 또 지랄이다 빨리 족 같은 거. 다 쳐불랑 얘기하지. 또 지랄 매고치 또. 또 또.
아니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?
아이고 다 때리지 멀뚱 얘기야.
길이 아주 딱 났어 이제. 아 왜 이렇게 연기가 나 이거? 어디 후황 없이 후황?
후한 그 족 같은 거 저 쩔어 갖고 나가도 아니야. 드러나니지.
그럼 후황을 돈 벌었으면 갈아야지 좋은 걸로. 저렇게 쩔어서 안 돌아가게 만들어놔 그래? 야.
아이고 씨발거 매워 죽겠네.
아니 얘, 얘가 왜 안 돌아?
쩔었어 닦아야 한디.
어?
아 돌아 돌아가고 있어 이거.
돌아가네. 돌아가.
빠져요 빠지기는 이렇게.
어.
야.
아이고 씨발로 뭐 대가리 삶으면 또
<laughs> 뒷발질로 미네 싹 하면서. 이게 고등어 굽는 냄새는 한 동네로 다 퍼져 이게.
오바이 역 같아 그러면.
아, 이거 하도 이장님한테 혼나가지고 이제 기술적으로 다른 방법을 알았죠.
방법을 다 고안했어요. 야, 근데 이게 진짜 이, 이것도 술안주 기가 막혀 이것도. 괜찮죠?
응. 막걸리 한 잔 끝내주냐.
끝내주죠.
이게 예리하게 잘 뒤집어야 되겠네. 익으니까 잘 부서지네.
자, 지금이니까 이제 우리도 고등어 자반에다 이렇게 젓가락에 가지. 옛날에 할아버지하고 점상을 해서 먹으면 요 비린 거에 젓가락 갖다가 하면 난리 나네.
옛날에는 막 새조개, 새조개를 막 우리 우리 아버지는 이렇게 그런 걸 잘 사왔어.
해조개는 그전에는 지푸라고 다 해갖고는 막 이렇게 막 짬매서 그전에는 갖고 돼.
지, 지푸라기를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?
지푸라기다 이렇게.
꽁댕이만 이렇게 딱 묶어.
응. 그래갖고는 거기다 해서 갖고.
이만큼 해가지고 꽁댕이만 딱 묶어.
응.
이렇게, 이렇게 피면은 터지잖아.
응. 응.
거기다가 막 담아. 조개를 담고서 싹 가면 이쪽에만 딱.
그 깐 놈, 깐 놈 이렇게 갖고 들어 한 게 해조개.
그래, 깐 놈도 딱 이렇게 하면은 여기만 묶으면은 딱 이렇게 돼요.
응.
옛날에 뭐 봉다리가 어딨어.
그러니까 저는 뭐 계란만 계란 이게 지푸라고 묶어갖고 그거는 말인데 예.
열 개씩 딱.
맛있어. 아이고 족같으네. 맛있어. 아이고 족같으네.
<laughs> 아니 자꾸 왜 젓가락을 떨어뜨리세요?
늙어서 힘이 없으게 그게.
<laughs> 젓가락 두 개 잡을 근력도 없이 그래?
아니요.
참. 아유.
기운, 기운 좋아.
아직은 괜찮지요?
이모 이거 살짝 식었어요?
지쳤지.
그래서 덜, 덜 그러니까 그래서 덜 짜고 맛있구나.
그럼 짜서 못 먹어.
음.
아이고 맛있다.
맛있어요.
맛있어.
저거 드세요. 이걸 한번 더 드셔봐요.
아이 맛있어.
음, 이모님.
아니, 이것도 먹어보니까 먹을만해, 진짜.
맛있구만.
음. 숟가락, 젓가락 새 거요, 이거. 숟갈에다 이렇게 얹어서 줘야 돼.
이 씨발 뭐 몇 번 먹으려면 주네.
<laughs> 아까워?
안
<laughs>
아니,
아, 사진쟁이 한번 먹어봐.
아깝다는 안 하지.
아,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.
아니,
아, 술 한 잔 줘야지. 짜서 어떻게 먹으라고 그것만 넣어줘.
맛있다.
이게 등 푸른 생선이 사람한테 오메가 쓰리라고 알지요?
응. 좋아.
아니, 오메가 쓰리.
아, 오메가 시리고 아버지 시리고 <laughs> 못하고. <laughs>
오메가 쓰리가 여기에 들어있대요.
그래요.
사람한테 좋은 게.
근데 안 먹어지더라고.
이거 빼고 약간 뒤쪽이 약간 덜 익은 것 같아 이모.
이거 봐요. 고갈비. 가격 싸고 제일 좋아요.
얼마가 있어?
얼마나 많아 그런 건 묻지 마세요.
그거 싸다 우리 족 같은 거지.
이거 고등어 한 손에 오천 원 줬시오.
응. 오천 원이면 겁내 비싸지 뭐 있어?
비싸요?
그래요.
허허, 또 바가지 썼네 그럼.
아,
아니 그런데 오천 원에 어디 가서 이런 술안주를 구해요?
나보고 노라고 해야지.
아니 그런데 누님네도 고등어가 있었어?
있었지. 상자로 떼어다 널고 놓은 게.
아니 그러면 오만 원 좀 고등어 좀 구워주지 그래. 아,
이모는 한 짝이 얼마에 샀어요?
여기?
요, 요는 웃단기.
아, 이보다 더 큰 거?
음, 그러지. 사만 원인가?
한 짝에?
어.
음.
한짝
야, 그럼 한 몇 마리요?
열여섯 손이야.
열여섯 손?
음.
그러면 서른두 마리인데?
서른두 마리.
낱개는.
예. 이야.
요는 웃단계.
누님네는 반찬 고등어로 안 쓰잖아.
이제 무시쪽 한 번씩 지져주지. 무시쪽 없지.
아, 지질 때.
아, 맞아, 맞아.
아, 센 걸로다가,
무시, 무시 놓고.
음.
센 걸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,
맞아.
센 것 아니 얼간제비 사와야
아, 얼간제비로 해가지고.
싱싱한 놈 사다가 넣어놨다가 이제 내가 한 번씩 지져주지.
어.
어이구, 지글지글.
아직 뒤에 덜 익었는데, 이장님.
헤헤. 드셔요.
아! <laughs> 줄도 안 올라오면 느려요. 입으로 쏙 들어가고 가.
원래 이게 제일 맛있는 거 아니에요?
갈비가.
네.
여하튼 뭐든지 뼈에 붙은 살이 제일 맛있어.
먹었습니다.
아이고, 뭐니 뭐니 해도 술술 넘어가는 막걸리가 제일 맛있다.
밥은 맛없어서 뭐 술은 술술 넘어간다고 하니?
누님네 고등어 사다 놓은 거 있다며.
있어.
그놈으로다가 니는 빨리 먹고 지져서 한 판 먹자.
아 씨발 녹아야지 이제 얼 깽깡 얼은 걸 어떻게 진짜 못 찢어. 미리 더 내놔야 요.
그래요?
그럼 다음에 와.
어, 이제 다 익었어. 여기서 이쪽 저쪽 밀어가지고 드시면 되겠네.
이발로막 이제 이거 저 날로 베리 놨네 족 같은 거 그냥 기름 떨어져갖고
아니, 이거 저는 깔자고 했는데 이장님이 그래서 이거 이장님이 닦아야지 뭐.
싹 닦아놓고 가. 이게 뭐야?
날로 배를 놔버렸네.
고등어도 기름이 엄청 떨어지네.
그럼
아니, 이거 날로 배려버렸어 진짜로.
날로 베리 버렸네. 족 같은 사와.
날로 하나 새 걸로 다 샀어.